지금으로부터 백칠십여 년 전인 천팔백오십삼 년 미국 해군 제독 페리는 시커먼 군함 네 척을 이끌고 지금의 도쿄만에 나타났다. 일본에서는 방수, 방부 처리를 위해 검은색 수지를 바른 서양 군함을 흑선이라고 불렀다. 당시 에도 막부는 나가사키의 데지마만 개방했으므로 도쿄만에 출몰한 흑선은 위협 그 자체였다. 에도 막부의 제한적 개항에 불만을 품은 미국은 포경선이 난파했을 때 도와달라는 내용의 친서를 보내면서 강경한 태도로 접근한 것이다. 서양과의 차이를 실감한 막부는 천팔백오십사 년 군함 아홉 척을 끌고 재차 나타난 미군 함대의 기세에 눌려 미일 수호 통상조약을 체결한다. 조약에는 일본의 관세 자주권이 없는 등 일본에 불리한 조항이 있어 불평등 조약이었다. 한편 흑선이 나타났을 때 에도의 일반 서민들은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 미국 군함의 위용에 놀라 공포에 질려 대혼란에 빠졌을까? 그렇지 않다. 오히려 흑선은 일본인의 호기심과 상인 정신을 크게 자극했다. 흑선이라는 미지의 배를 보기 위해 사방팔방에서 구경꾼들이 몰려들었다. 막부에서는 구경 금지령까지 내렸지만 소용없을 만큼 서민들은 열광했다. 대포 소리를 듣고 불꽃놀이 같다며 즐거워하는 사람까지 있었다. 메이지 유신의 정신적 지도자 요시다 쇼인이 흑선에 올라타서 미국으로 데려다 달라고 애원했다가 거절당한 일도 이즈음 나온 이야기다. 미국으로 건너가 미국의 실상을 파악하려 했다고 하지만 당시 쇼인의 승선 이유는 페리 암살이었다는 설이 있다. 그런데 흥미로운 점은 일본인들이 이런 사실에 전혀 관심을 보이지 않고 심지어 터무니없는 낭설로 치부한다는 사실이다. 만약 쇼인이 미국 외교사절의 수뇌부를 암살한 사람이었다면 지금처럼 위인으로 숭상받지 못했을 거라는 이야기까지 나온다. 일본인들에게 쇼인이 위대한 이유는 열강에 뒤지지 않는 일본을 만들기 위해서 우수한 서양 문명을 배워야 한다고 주장했기 때문이다. 어쨌거나 흑선 때문에 이백오십 년 이상 이어진 쇄국 체제는 끝났고 에도 막부도 막을 내렸다. 올해 들어 일본 주식시장이 뜨겁다. 버블 경제 때인 천구백팔십구 년 말에 기록한 역대 최고치를 경신할지 귀추가 주목된다. 상승세를 주도하는 것은 해외 투자자들이다. 글로벌 금융 세력이 흑선을 이끌고 도쿄에 출몰한 형국이다. 외국인 투자자들은 잃어버린 삼십 년 동안 구조조정과 비용 삭감 등으로 일본 기업의 체질이 상당히 개선되었다고 보고 있다. 한마디로 잃어버린 삼십 년이라는 대가를 치렀으니 보답이 있으리라는 전망이다. 실제로 엔티티는 연공서열 제도를 그만두고 성과주의를 도입한 결과 주가가 대폭 상승했고 이천이십삼 년 일본의 주가는 에스앤피의 상승률을 넘어섰다.
해외에서 인정받는 일본 브랜드의 가치, 중국보다 단가가 높아져도 일본 내에서 만들어 Made in Japan으로 승부를 보려는 움직임, 킥스타터나 엣시에서 인기가 높은 일본의 중소기업 등 긍정적인 요인이 많은 것도 사실이다. 문제는 그들의 예상이 맞을 것인가에 있다. 심각한 인력난 속에 인재들이 해외로 빠져나가는 문제, 현상 유지를 선호하는 일본 기업의 체질적 문제가 있다. 일본의 상장 기업은 내부 유보금으로 오백조 엔을 확보하고 있다. 이런 돈을 쓰지 않고 기업의 안전을 위해 고스란히 은행에 맡기고 있다. 배당주를 사서 배당을 받을 리스크조차 두려워한다. 더딘 디지털화와 난카이 지진의 가능성도 문제다. 일본은 과연 체질이 되어버린 일본판 디플레이션을 벗어날 수 있을까? 백칠십여 년 전의 흑선은 결과적으로 일본의 눈부신 근대화를 가져왔다. 이천이십사 년에 출몰한 흑선은 일본에 어떤 바람을 일으킬까?